성담바 두번째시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의 약간의 개론, 어렵지 않습니다. 약간의 개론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 개론인데요. 책으로서의 성경을 우리가 보면 주제로 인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자, 성경책을 펴시고 직접 우리가 성경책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서 첫 번째 피면 창세기가 있습니다. 네, 창세기를 보면 여기다가 이제 쓰시면 됩니다. 자, 한번 써볼까요? 이게 뭐 글씨를 잘 못 쓰셔도 됩니다. 구약을 먼저 써볼까요? 구약 몇 권이죠? 39권. 장은 929장. 23,138절. 9장. 잘못 썼어요. 네. 자, 쭉 긋고 여러분 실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떨려서 그래요. 깨끗하게 잘 여러분들은 쓰시기 바랍니다. 자, 기록 목적 1, 2, 4, 5. 이렇게 여러분의 성경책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요것만 이제 성경책을 딱 폈을 때 자주 읽으시면 돼요. 책으로서 성경, 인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 구약은 39권, 신약 27권, 자, 66권 합쳐서 이게 개론인 거죠. 개론. 기록 목적. 첫 번째, 하나님을 알리기 위해. 두 번째, 예수님을 통해 구원으로 인도. 세 번째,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네 번째, 무엇을 피해야 하는가. 신앙인에게 활력과 은혜를 주기 위하여 기록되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돼야 나중에 또 봅니다. 구약과 신약의 주제는 히브리서에 다 나와요. 히브리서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이게 이제 색인이라는 건데, 자, 여기 보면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 <clears throat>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요게 여기에 약자표가 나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렘으로 써요. 요런 것들을 한 번씩 보시면서 색인을 성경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딱 색인을 가지고 펴시면 됩니다. 히브리서를 먼저 펴볼까요? 뭐 대단합니다. 예. 자, 노란 펜으로 자, 여기에다가 이제 쓰죠. 과감하게 주황색으로 2절을 칩니다. 부들부들 떠는. 자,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말려야 돼요. 여러분 성경책 넘기실 때 막 요 끝에 부분을 막 이렇게 잡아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넘기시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나중에는 이 성경책이 막 이렇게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한 장만 넘겨서 잡지 마시고 이렇게 넘기시면 됩니다. 창세기 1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창세기 시작의 책인데 시작의 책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여러분 영상을 멈추시고 시작의 책 총 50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50장. 몇 장이라고요? 50장 1533절. 이게 개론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세기 시작의 책이라고 적으시고, 자, 헬라어로는 뭐라고 할까요? 게네세오스, 히브리어 베레시트, 태초에란 뜻이죠. 한국어로 번역하면 태초에. 주제는 여기다가 빨간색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로 열방이. 나중에 성경책에서 여러분들이 쓰신 것들을 볼 때 눈에 확 들어옵니다. 횃불 성경이라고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서 보니까 내용은 좋은데 눈에 하나도 안 들어와요. 왜? 내가 쓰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직접 오늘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나갈 텐데 여러분들 쓰시기 바랍니다. 주제 구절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장 7절. 짜잔. 과감하게. 그죠? 자, 여기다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창세기 주제 절. 사실 이렇게 표시해 두지 않으면 목회자들 분들도 탁 생각이 안 나실 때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형광펜 요 빨간색을 가지고 5절에 첫째에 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첫째. 자, 그 다음에 8절에 둘째 날, 그리고 13절에 셋째 날, 19절에 넷째 날. 재밌죠? 어렵지 않습니다. 눈에 확 들어와요. 자, 23절에 다섯째 날, 31절에 여섯째 날, 넘어가서 2장에 일곱째 날, 이렇게까지 일곱째 치시면 됩니다.
자, 노란색 줄로 1절과 2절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이렇게 감싸 않게 과감하게. 중요한 구절로 하나님의 지상 명령이 27절을 치시면 됩니다. 사람이 창조한 부분. 자, 1장으로 넘어가서 창조의 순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의 순서. 빛, 궁, 다, 해, 조, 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주황색으로 하시면 됩니다. 주황색으로. 빛이 있으라. 다가 뭐라고 쓰냐면 이렇게 하셔가지고 령 적으시면 됩니다. 빛궁바의 조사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빛궁바의 조사. 네, 빛궁바의 조사. 이렇게 하면 이제 창세기가 처음에 개론이 거의 다 적혀져 있습니다. 자, 창세기의 별명은 무엇일까요? 시작의 책입니다. 그리고 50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1533절이고, 그 다음에 주제는 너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얻으리라. 네, 첫날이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2장에 나오는 이야기가 무엇인가? 바로 꺽쇠 표시를 하시고 에덴 동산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에덴 동산. 2장에는요, 에덴 동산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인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지칭하는 파란색을 가지고 이쪽에 여호와라고 치시고 다가 최초로 등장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야훼라고도 하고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의 이름은 YHWH로만 썼던 거죠. 두려운 이름이기 때문에 부르지 않았어요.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불렀던 것이죠. 그래서 아주 정확한 발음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신학자들이 야훼라는 이름이 가장 원음에 가까울 것이다 라고 추측하고 야훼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 같은 이름인데 여호와 최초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녹색을 피셔가지고요. 에덴 동산.
치시면 네, 팍 뛰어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강이 흐르고 있는데 몇 개가 올라요? 내 근원이 되었다. 내 근원. 네, 팍 들어옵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치시면 생명나무, 선악과나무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에덴 동산의 이 세 개, 생명나무, 선악과나무, 강. 자, 첫 번째 이름은 비손, 그 다음에 기혼, 힛데겔, 유브라데. 이렇게 하면 2장이 확 눈에 팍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2장 17절을 네, 여기다가 최초의 계명. 2장의 에덴 동산 눈에 빡 보이지 않습니까? 빨간색으로 반드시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나오고 있죠. 7절에 가서 여호와 하나님이 되니라. 자, 여기서 빨간색으로 생기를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다 라고 확실하게 창세기는 말하고 있습니다. 파란색을 가지고 아담의 이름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에 아담. 자, 다음 장 넘어보면 3장 20절에 여기 하와가 나옵니다. 자, 아담이 그의 아내 이름을 하와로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여기 뜻이 나와 있죠. 모든 산자의 어머니. 3장의 주제는 쓰시면은 타락입니다. 타락이면 누가 나옵니까? 바로 뱀이 나오죠. 뱀. 요게 중요한 구절 15절을 같이 과감하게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으실 거라고 합니다. 여기다가 최초의 구속사적 약속. 최초의 구속사적 약속.
3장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시죠? 2장으로 넘어갔을 때 최초의 계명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여기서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자, 3장으로 다시 중요한 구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최초의 불순종 나옵니다. 자, 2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느니라. 여기에 가죽옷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입히신 가죽옷. 요것이 또 최초입니다. 자, 최초의 옷. 22절부터 24절까지는 아주 재밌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영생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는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서 아담과 하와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었는데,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나무는 무엇인가? 바로 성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 안에 그리스도, 그 영생할 수 있는 구원의 비밀이 바로 성경책 안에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4장에 인물이 두 명이 나옵니다. 인물 두 명, 가인과 아벨이 나옵니다. 자, 가인과 아벨, 맞죠? 인물은 파란색으로, 주제는 살인입니다. 자, 여기다가 가인이라고 가인. 그리고 여기에 아벨, 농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양치기. 이름의 뜻이 득남하였다. 아벨의 뜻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땅에 소산을 드렸다. 제사물이. 아벨은 양의 첫 새끼 그리고 그 기름을 드렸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잘 정리가 돼서 여러분 다음에 4장을 봤을 때 쫙 하고 눈에 팍 들어옵니다. 4장 5절의 말씀을 형광펜으로 꼼꼼하게 꼼꼼하게 이렇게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받지 않으셨다. 아벨은 받으셨다. 4장은 가인과 아벨 이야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네. 자, 4장 8절 최초의 살인이 나옵니다. 자, 8절 쭉 꼼꼼하게 과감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최초의 살인을 적으시면 됩니다. 안타깝죠? 최초의 살인이 일어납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자, 16절에 보면 가인의 자손이 있어요. 가인 한 번 더 파란색으로 쳐주시고, 그 다음에 어디서 살았죠? 가인이 에덴 동쪽 놋 땅에 살았다. 인물 중에서는 조금 한 번 정도 치고 넘어갈 만한 사람이 야발, 유발, 두발가인. 야발은 가축을, 유발은 음악을 한 사람, 기구를 만든 사람. 그렇죠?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의 달란트, 재능들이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 놋땅의 이름이 바로 허무하다, 허무하다, 유리하다, 막 돌아다니는, 방황한다라는 뜻이죠. 여기서 중요한 인물 3명 계보가 나옵니다. 바로 아담, 셋, 셋도 아들을 낳았어요. 에노스. 5장에는 아담의 계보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아담은 130년에서 셋을 낳았는데 800살을 더 살고 총 930살에 죽었다. 아셋, 에게, 마야에, 무라노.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까지, 그죠? 에노스를 낳았고 게난을 낳았고 마할렐렐을 낳았고 야렛을 낳았고 에녹을 낳았고. 근데 에녹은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죽지 않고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승천했죠? 승천. 그리고 라멕, 노아. 노아의 뜻은 안위. 그러니까 노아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위로를 얻으신 것이죠. 노아의 자녀들이 세 명이 나오죠. 셈과 함과 야벳이 나옵니다. 자, 6절은 홍수의 전주곡. 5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 쓸어버리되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15절에 주는 이러하니 방주가 나오죠. 여기까지만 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런데 14절에 어떤 나무입니까? 고페르 나무, 그리고 역청 300규빗, 50규빗, 30규빗입니다. 방주의 설계도. 방주에 꼼꼼하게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방주 탑승 인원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한번 읽어볼까요? 자, 혈육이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와 가축, 땅에 기는 것 둘씩 내게로 나와라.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여러분, 여기 저축이란 단어가 나오죠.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우리 양식을 모으고 대비하는 것, 저축하는 것이 성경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7장 1절에 보면 너와 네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는 몇 살이었습니까? 600세. 장제목이라고 하는데 홍수 7장에서 9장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제가 달력을 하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력. 17일에 샘이 터지죠. 그래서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40주야. 40일이죠? 40일. 여기서 40일 동안 계속 된지라 3월 26일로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플러스 40일을 했으면 3월 26일, 600세에 3월 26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산들이 잠김지라. 산들이 잠겨요. 산이 잠김. 150일 동안 유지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또 150일을 하는 거예요. 똑같이 150일 뒤에 줄어들었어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 10월 1일. 여기다가 이제 줄어듦 산봉우리 600살 11월 11일 11일로 벌써 요걸 해볼까요? 아까 뱀도 쳤으니까 까마귀 또 비둘기 7일을 기다림에 비둘기를 또 내놓았습니다. 근데 어떤 걸 가져왔습니까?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나서 비둘기가 다시는 그에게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까마귀를 보냈더니 돌아오지 않았어요. 비둘기를 보냈더니 돌아왔어요. 7일 후에 다시 비둘기를 보냈더니 잎사귀를 가지고 있어 다시 7일 후에 비둘기를 보냈더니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노아가 나이를 먹었습니다. 601년 첫 달 그날 초하루, 그러니까 601월 1일이에요. 601살. 601살 1월 1일. 이때 물이 걷혔습니다. 2월 27일 날 땅이 마름. 자, 이렇게 한번 정리만 하면 홍수에 대한 이야기가 눈에 빡 들어옵니다. 자, 홍수가 끝난 다음에 가장 노아가 무엇을 먼저 했는가? 를 받으셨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번제라는 단어 최초 등장.
여러분 어떻습니까? 네, 멀리서도 이제 성경책이 좀 잘 보이시죠? 근데 창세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많이 알잖아요. 근데 민수기나 레위기, 이사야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구절과 핵심적인 것들을 잘 짚고 넘어가면 우리가 정독할 때, 통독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구절 구절마다 담겨져 있는 이 주옥 같은 말씀들을 여러분 잘 읽으시고 그것에 도움이 되도록 성담바를 계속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또 다음 주에 뵐게요. 꼼꼼하게 과감하게 여러분 치시면 좋겠습니다.